자, 이제 쌀을, 어, 내리고 있어요. 쌀을 내리고 있는데, 이제부터는 여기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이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쌀을 내려서, 이제 우리가 갈 곳은, 이제 저 뒤쪽에 있는, 어, 310가정, 어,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저쪽 310가정, 저쪽으로 해서, 어, 오늘 어, 쌀을 나눌 겁니다. 지금 손 흔들고 있는 저분들이, 우리, 아, 바랑가이, 그니까 동사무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저분들이 많이 도와주요 자, 여기가 이제 이 마을의 가장 가난한 지역인데요. 아, 보시는 것처럼 이 주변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이 필리핀에는 이 댕기 모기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여기, 아, 화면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쓰레기 더미가 이렇게, 아, 정말 진창을 이루고 있고 여기에 댕기 모기들, 지금 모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이제 강아지도 와서 쓰레기를 먹고 가고 그러죠. 근데 가난한 아이들이 문제는 이런 물에서 이렇게 수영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데서 지금은 수영을 하는 아이들이 없는데 이런 곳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비단 뭐이 마을뿐만 아니라 필리핀의 가난한 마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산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아이들의 수영장입니다. 자 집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원래 무슬림들은 아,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외간 남자한테 이렇게 집을 보여주질 않는데 아, 오늘은 아달라와 파밀리, 아달라와덴아 오케이, okay. so four families here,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아 원래. 오케이. Okay. Can I see inside? If you don't mind. Sorry. <laughs> 자 여기 하우스를 보겠습니다. Hey, s o 아 이렇게 원룸식으로 돼서 여기서 어, 두 패밀리가 같이 두 가정이 같이 살고 있는 어, 우리 이슬람 집입니다. Sorry. Thank you. Sorry. 아, 오케이. 자, 이 안에 또네 가정이 사는... 아, 집입니다. 네. 이렇게 집들이 따닥따닥 따닥 붙어있고, 이 집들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집들도 이렇게 붙어있고, 그리고 사람들도 많고, 보다시피 이렇게 환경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 y o 유 예. 사는 곳이, 어, 환경이 다 이렇습니다. 이 뒤에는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더러운 환경인데, 이런 곳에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크니까 아이들이 댕기 목에 걸려서 죽는 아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특히 지금이 이제 댕기 시즌이라서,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금, 어, 걱정이 많이 되지만, bless you. 아, 댕기도 많이 걱정이 됩니다. b l e 예, 이렇게, 이, 이 집, 요, 요, 문 하나를, 어, 같이 공유하면서, 이 옆으로, 내네 집이, 따닥따닥. 따닥. 자, 이렇게, 좁은 골목골목 골목 사이로, 이렇게 집들이 다 숨어있고, 그 옆에 이렇게, 아, 모기들이 많은 이런, 어, 아, 화천도 흐르고, 그럽니다. 네. 여기에서 또 이제, 어, 가난한 가족을 찾아왔어요. 자 집들을 보시면 집 안을 이렇게 보시면, 깨스미. 임산부시네요. Bless you. Can I see inside? Can I? 마이파 속빠. Salapo, Salapo. It's okay, it's okay 나, it's okay now. 아, 집이 이렇게 다 천장도 뚫려 있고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런데서 이렇게 열악한 곳에서 아, 우리 임산부 아줌마는 병원도 못 가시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마이 체컵 봐. 마이 체컵 봐. 체컵. 마이 체컵. Ay, check up? Hindi ako mapag-check up kasi Ay, hindi pa. lockdown kami, hindi kami makalabas. Ay, si, ay, si. Gusto ko sana magpa check up. Ah, ano ah oh, nag deliver na okay. ako. Ah, deliver na? ah. Bali, nag-due date ko na. Due date? Malapit na akong mga anak Ah, really? This Monday. This Monday? Mm -hmm. Ah, so you you record mid with midwife? Ah, or I went to hospital because ah, hospital. Of beans. Ah, ah, twins, ah, bless, bless, bless. Uh, <laughs> thank <you. laughs> okay, thank you, bye bye. Can I take a picture inside? 요나나나나나나 Yes we. 사사리나랑. 아, 되게 되게. So there are many children well. so I just want to take picture of the children. 나고네아이 아이고. 베베야 디상 소봇. 한 가족인데 지금 얼추 봐도 10 명이 넘.